고물가로 서민 가계 부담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. 하지만 이런 고물가에도 저렴한 가격을 유지하려는 착한 가게가 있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. 박철우 기자입니다.
사상구 괘법동의 한 음식점입니다. 오전 8시부터 부엌은 음식 조리로 바쁘게 돌아갑니다. 재료를 손질한 뒤 튀기고 무치고 버무리고 여기에 손맛까지 더해지니 어느새 170인분 음식이 완성되어 갑니다. 점심시간이 가까워지자 빈자리가 하나 둘 손님들로 채워집니다. 각자 먹을 만큼 덜어먹는 자율배식인 이 식당의 오늘 메뉴는 2종류의 밥을 포함해 제육볶음과 숙주무침, 북엇국 등 모두 12가지. 음식 가격은 6천 원. 메뉴도 요일별로 달라 식사 시간마다 식당은 손님들로 가득 찹니다.
음식이 깨끗하고 청결하고 매번 이렇게 메뉴가 바뀌고 신선하고 맛있어요.
손님 가운데 80%는 인근 공장 직원들, 나머지 20%는 일반 손님입니다. 고정 손님이 있기에 시중 가격보다 2,000원에서 3,000원가량 저렴한 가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
이 집의 매력은 뭐 착한 가격이고 또 메뉴도 매일 바뀌고 맛있습니다.
고물가로 인해 지난해 5,000원에서 6,000원으로 1,000원 가격 인상을 했지만 이마저도 내놓는 반찬 가지수에 비해 저렴한 편입니다. 전통시장을 돌아다니며 발품을 팔기도 하고 가족 중 한 명이 채소를 길러 제공하면서 옛날 가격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제가 발품을 좀 팝니다. 그리고 저희 동생이 김에서 이 농장을 조금 하는데 막 거의 저거는 파는 수준이 아니고 내 도와준다고 언니 고생한다고 이게 이제 막 그냥 무상으로 좀 많이 갖다 쓰고.
고물가로 외식 물가 또한 무섭게 오르고 있기에 가격 인상이 불가피하지만 그래도 주머니 사정이 뻔한 손님들을 위해 가격 인상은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.
마음을 담아서 음식을 해야 된다는 생각. 내 식구가 내 돌아가신 부모님이 와도 이 밥상을 그대로 줄 수 있는 마음이면 되지 않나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.
물가가 오르고 있지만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는 착한 가게가 주머니가 가벼운 손님들의 시름을 덜어주고 있습니다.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.